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더블D 남직원입니다. 많은 분들이 갤럭시 워치4 블랙 색상의 워치를 사시고 후회하시는 경우가 계시는데요. 어떤 경우에 특히 후회를 하시냐 하면은 실버 색상의 워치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스트랩에 다 잘 어울립니다. 실버가 색상을 소화하는 폭이 더 넓기 때문에 여러 가지 색상의 스트랩, 또 여러 가지 재질의 스트랩을 다 소화하는 반면에 블랙 워치 같은 경우는 좀 소화할 수 있는 스트랩이 한정적이에요. 그래서 많이들 후회를 하시는데 여러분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블랙 색상의 워치를 실버 색상으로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여기 블랙 워치와 실버 워치가 각각 있습니다. 많은 분들은 사실 메탈 시계 하면 실버 색상의 스트랩을 떠올리십니다. 이런 느낌의 스트랩을 떠올리시고 여름이나 또 사계절 내내 이런 메탈 시계를 착용하시는 분이 많으신데요. 근데 블랙 워치를 사신 분들은 이거를 블랙에 착용했을 때 어울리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일단은 실버에 착용했을 때랑 블랙에 착용했을 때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실버 워치에 이 실버 스트랩을 착용했을 때 이렇게 매끄럽게 잘 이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질감 없이 너무 잘 어울리게 일체감 있게 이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블랙에도 한번 이 실버 스트랩을 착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착용해 봤는데요. 보시면 얼핏 봤을 때 괜찮아 보이기도 하지만 여기 보면 일체감 없이 시계와 이 줄이 따로따로 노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착용하시면 뭔가 많이 아쉽습니다. 이쁘다가 만 그런 찝찝한 느낌인데요. 그래서 실버 스트랩뿐만 아니라 가죽 스트랩, 실리콘 스트랩 또는 이런 솔로 루프 같은 스트랩도 사실 이 블랙에 어울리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오늘 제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바로 이 메탈 재질로 보이게 해주는 케이스를 착용하는 것인데요. 너무나 당연한 방법이지만 정말 이 케이스를 끼워줌으로써 워치도 보호가 될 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스트랩에 잘 어울리게 해주는 그런 효과를 가지게 됩니다. 케이스에는 액정까지 보호해주는 강화유리가 부착된 풀 커버형 케이스가 있고요. 액정은 뚫려있는 오픈형 케이스가 있습니다. 각각 장단점이 있는데요. 그럼 일단은 여러분 블랙 워치에 케이스를 끼우고 스트랩을 착용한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블랙 워치를 실버 워치로 바꿔봤습니다. 보시면 이게 원래 실버 워치가 아니라요, 케이스를 끼워준 것입니다.
이렇게 따로 노는 것을 케이스를 끼워줌으로써 일체감 있게 매끄럽게 이어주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또 주의하실 점은 날개형 어댑터도 블랙 색상이 아닌 실버로 장착해 줘야 한다는 겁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착용해보면 이렇게 완전 이쁘게 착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 실버 색상의 케이스를 끼워줌으로써 오토매틱 시계 같은 느낌을 주게 돼요. 그리고 이 메탈도 실버 색상도 이렇게 잘 어울리게 되고요. 그래서 이 케이스는 샤이니 케이스인데요. 이게 유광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메탈 재질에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강화 유리가 이렇게 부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면 또 좋은 케이스 한 가지가 있는데요. 바로 워치4 하드 케이스 오픈형입니다. 이 케이스는 유광 재질은 아니에요. 살짝 반유광, 반무광 그런 재질이고요. 보시면 이 케이스는 여기가 뚫려 있어요. 뚫려 있는 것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강화 유리가 부착되어 있는 제품을 좋아하시는 분이 계신데 각각 장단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뚫려 있는 경우는 이렇게 장착을 했을 때 워치의 그런 느낌 그대로를 조금 가져가주는 느낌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봤을 때 빛에 덜 비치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반면에 이렇게 강화유리가 부착되어 있는 케이스는 가장 좋은 장점이 이제 워치를 완전 풀 커버니까 완벽하게 보호해준다는 거예요. 워치의 본체도 그렇고 액정도 그렇고. 그치만 이렇게 뭐 비치는 거를 싫어하시는 조금 예민하신 분들이라면 피해 주시는 게 좋고요. 터치는 문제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갤럭시 워치에는 터치 민감도를 활성화할 수 있기 때문에 터치는 정말 문제없이 잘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유광과 무광에 어울리는 스트랩이 다른데요. 이렇게 유광 같은 경우는 메탈 스트랩, 실버 메탈 스트랩에 굉장히 잘 어울리고요. 이렇게 무광 스트랩은 실버 메탈 스트랩도 어울리긴 하지만 실리콘 스트랩, 루프 형태의 스트랩, 이런 찍찍이 같은 형태의 스트랩에 정말 잘 어울립니다. 그래서 이거를 둘 다 구매하셔서 스트랩에 맞게 착용하시는 방법도 있고요. 또 주로 차는 스트랩이 실리콘 또는 솔로 루프 그런 스트랩이다 하면은 이런 무광 케이스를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이 스포츠 솔로 루프를 한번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밝은 색상의 솔로 루프를 착용하면 블랙하고는 어울리지 않죠. 하지만 여러분, 이 스포츠 솔로 루프는 운동할 때 굉장히 많이 착용하시고 캐주얼한 복장에 가볍게 많이 착용하시는 그런 스트랩인데 블랙 워치에 이렇게 착용하면 뭔가 착용하기 싫어지고 괜히 또 블랙 워치 산 것을 후회하실 것 같은데, 이럴 때 제가 방금 소개해드린 워치4 하드케이스 실버 색상을 착용하시면 일체감 있게 이렇게 어울리게 돼요. 그래서 블랙 워치 사신 것을 후회하시기보다는 더 재밌게 줄질을 하실 수 있게 됩니다. 여기에 유광 케이스를 착용하게 되면 네, 이것도 굉장히 어울리긴 합니다. 근데 저는 이런 스포츠 솔로 루프나 실리콘 스트랩 같은 경우는 이 워치4 하드케이스 오픈형 착용하시기를 적극 추천드릴게요. 너무 잘 어울립니다.
이 케이스가 메탈 스트랩에 아예 안 어울리는 건 아니에요. 메탈 스트랩으로 돌아가서 한번 착용해서 보여드릴게요. 네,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워치4 하드 케이스 오픈형을 이렇게 사용하시면 이렇게 이어지게 되죠. 이 무광은 조금 더 솔로루프나 실리콘이나 이런 데 조금 더 잘 어울린다는 것 뿐이지 이 오픈형도 굉장히 메탈에 잘 어울리고요. 이 풀 커버 케이스도 조금 더 메탈에 무광 케이스보다 잘 어울린다는 거지 아예 안 어울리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 오픈형 그리고 풀 커버 이 중에 취향에 맞게 그냥 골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케이스가 싫다 하시는 분들도 후회하실 필요 없습니다. 여기 위에 링크 보시면 제가 블랙워치를 멋있게 고급스럽게 꾸미는 법을 소개해놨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블랙워치를 실버워치로 바꾸는 방법을 알려드렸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케이스는 아래 설명란과 또 댓글에 자세히 남겨둘 테니까요. 여러분 들어가셔서 믿고 구매해 주시면 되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